안녕하세요. 행복한 미술 시간입니다. 팔 단원 찰칵 순간을 담아. 오늘은 교과서 속 사진으로 나의 이야기를 만들어 봅시다. 꼭 지켜주세요. 저작권 꼭 지켜주세요. 이 수업은 학교 수업을 위해서 제작되었습니다. 이 자료는 미리 캔버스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오늘 수업에는 여러 일 학기 교과서와 또 작가의 작품이 등장합니다. 오늘의 준비물입니다. 일 학기 교과서, 우리 이 학기에는 사용하지 않을 일 학기 교과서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도화지, 가위, 풀 준비해 주세요. 오늘의 학습 순서입니다. 오늘 함께 꾸며볼 꼴라주를 알아보고요. 우리가 사진으로 만들 이야기를 상상해 볼 거예요. 그리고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꼴라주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꼴라주, 도대체 뭘까요? 콜라주라고 적어져 있는 거 보니까 콜라 얘긴가? 아주 유명한 콜라주 작품입니다. 달팽이라는 작품인데요. 여러분들 이 안에서 달팽이의 모습을 찾을 수 있나요? 이 작품은 색칠된 것이 아니라 색을 칠한 색종이를 오려서 만들어졌어요. 종이를 오려서 달팽이를 떠올리는 모습들을 상상하며 붙여준 것 같네요. 작품들을 살펴볼게요. 브리드랜드라는 작가의 작품과 버나드 패닝의 Civil Dusk라는 앨범의 커버인데요. 둘 다 어떤 느낌이 드나요? 하나의 장면으로 찍은 작품일까요? 아니면 여러 가지 이미지를 합쳐서 만든 것이 느껴지나요? 여러분, 우리 세 개의 꼴라주 작품을 살펴봤는데요. 꼴라주란 건 도대체 뭘까요? 그럼 더 많은 꼴라주 작품을 함께 살펴볼까요? 여러분들도 콜라주라는 단어를 쓰고 이미지를 검색해 보세요. 여러 작가님들도 계세요. 작품들에서 어떤 느낌이 느껴지나요?
어떻게 만든 작품일까요? 여러분들은 이 작품을 어떻게 만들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콜라주는 풀칠하기, 바르기라는 뜻의 단어예요. 원래는 풀칠하기라는 뜻이었던 콜라주는 캔버스, 바탕 위에 종이, 그림, 사진, 천, 모래, 나뭇잎 여러 가지 재료를 붙여서 그림을 그리는 방법이에요. 여러 가지 재료와 여러 이미지를 합쳐서 그리기 때문에 현실에 없는 신비한 느낌들을 나타내기도 하죠.